24타경 3661 평리롯데캐슬 51평 3층 건축연도 2009년 1281세대 입찰기일 25년 3월 4일 유찰가 2억 7,300만원. 본건은 서구청 인근에 위치한 아파트로 큰 도로변에서 진입이 용이한 위치에 있습니다. 본건에서 약 1km 정도 거리에 대구 지하철 2호선 내당역이 위치해 있고 바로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버스 이용에는 용이합니다. 인근에 서도초, 평리초, 평리중학교, 서부고등학교와 같은 학교들이 위치해 있어서 교육시설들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구평이시장, 대구서구청, 평리롯데캐슬 14층 중 3층 남향, 방 4개, 욕실 2개. 최근 실거래가 3억 9천만원. KB시세 4억 2,500만원. 네이버 최저가 4억입니다. 전화상담 010-958-2597.